안녕하세요. 구리구리TV의 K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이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거는 오르기 버튼이고 이건 방향전환 버튼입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호들 호들. 그리고 또 이 위에 주황색 보이잖아요. 이게 다 달면 죽습니다. 100을 한번 갔습니다.
아, 돌아가셨네요.
이거를 막 달성, 이게, 이거, 이렇게 100, 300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얻습니다. 이런 걸.
뭘 얻죠? 메달을 얻나요?
캐릭터요.
캐릭터를 얻어요?
아니면 돈으로도 캐릭터를 살 수 있습니다.
엄청 단순한 게임인데 어려운가 봐요.
이걸 또, 제 친구는 이걸 언제 1000회 갔대요. 그거 진짜 보니까 1000회 갔어요. 전 작은 핸드폰으로 600밖에 못 가서 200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, 짠! 200 갔다. 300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
굉장한 집중력이 필요한 게임이군요.
네! 갔다. 300부터는 이게 좀 더 엄청나게 빨라집니다.
어렵구나.
아, 숨차.
자, 마지막 판입니다.
이게 영어가 다 차면 이걸 누르면 코인이 많이 이렇게 딱 널려 있습니다. 그걸 네.
널려 있어요? 빨래인가요?
네. 네? 아니.
자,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. 준비하시고.
신호를 주셔야죠.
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 판입니다. 준비하시고 시작! 과연 K는 300계단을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?
안녕하세요.
네.
이거 한 번만, 이거 한 번만 먹고 갈게요.
자, 끝났습니다. 자,
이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안 하십니까? 뭐죠, 그거는?
이거 뭐, 제가 말하는 그 영어, 네, 영어 널려 있는 거.
보너스 게임인가요, 이게?
보너스 게임도 죽었나요?
네.
<laughs> 자, 이제 끝났습니다. 자, 인사할 시간입니다.
자,
인사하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